우리 주변에 이렇게 많은 언론사들, 통신사들이 있는데 또 이렇게 영광스럽게 평범한 미디어 우리 관계자분들, 우리 기자분들 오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그렇습니다. 우리 평범한 미디어가 솔직 담백하게 정말로 기초 의원들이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 스스로 이렇게 한번 자기 자신을 돌아봤으면 좋겠다. 우리는 정말 주민들이 어떤 생활의 민원이 되든, 크든 적든 간에 일 자료를 뽑아놨는데 사실 현실 정치는 그렇게 되지 않더라. 참 그런 부분들이 저는 아쉽고, 저는 하루 일과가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매일 아침 8시부터 9시까지 1시간 동안 우리 어린 학생들의 안전한 등교를 위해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저는 아주 수년 동안 지금까지 해왔습니다. 앞으로도 할 것입니다.